근데 이제 얘들이 채밀 시기가 다가오게 되면 이 밑에 이 판이 상당히 지저분해져요. 왜 그러냐면 이 동그랗게 내려와 있었던 그 벌집이 온폭하게 이렇게 파입니다. 얘들이 파내고 그 안에 들어가서 활동할 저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 안에 들여다 보시면은 저 뒤쪽으로 지금 물이 줄줄 흐르고 있어요. 아직도. 그러면 뭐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그 10월 25일, 이제 10월이 다 지나가고 있는 그러한 말일이 되겠는데요. 제가 오늘 올라가는 곳은 그 제 산벌, 이제 토종 산벌이 있는 곳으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그 영상들을 제가 살펴보니까 이제 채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꿀이 없는 것이 있는 분보다 없는 분들이 더 많이 있더라고요. 이 벌통은 길고 벌통이 이제 그 안에 벌집은 다 내려와 있는데 꿀이 없고 빈집만 이렇게 뜯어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야, 참, 한 해 동안 농사 져가지고 그렇게 된다면 얼마나 힘들고 저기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오늘 이제 채밀 시기를 이제 얼마 앞두고 제가 이제 산을 오르는데요. 요즘에 그 제 구독자분들께서 전화가 많이 걸려오고 있습니다. 채밀을 했느냐고요? 아직 저는 채밀을 하지 않아서 영상을 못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 이제 제가 구독자분들하고 많은 분들하고 통화를 하는데요. 제가 연락을 해요. 통화를 해보니까 꿀이 많이 들었다는 겁니다. 이제 그 뭐 동두천 사시는 분, 남양주 사시는 분들, 인천 사시는 분, 또한 뭐 대구, 자, 전라도 또 이런 쪽에 사시는 분들, 제 구독자분들 꿀이 많이 들었다고 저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올해 미쳐봐요 번제님에게 저를 따라 해보십시오 한 분들은 꿀이 많이 들었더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과연 제 통에 꿀이 들어있을지 제가 한번 올라가 보는데요. 채밀 시기를 얼마 앞두고 제가 이제 아직은 저는 뭐 채밀을 11월 그 중순쯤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올라가서 이제 오늘은 어떤 것을 보는, 벌의 이제 활동이 얼마나 활발한가, 날씨가 선선해져서 이제 뭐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그 통들을 한번 이제 두드려서 꿀이 들어있는가, 안 들어있는가, 이것도 확인해 볼 겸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9월 말부터 10월달 내 비가 많이 여기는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꿀을 얼마나 많이 파먹었을까? 궁금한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올라가서 제가 벌들 한번 활동을 보고, 얘는 좀 꿀이 있을 것 같은가 없을 것 같은가, 아니면 얼마나 파먹었을까, 제가 한번 통을 두드려서 어디까지 꿀을 파먹고 내려왔을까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왔는데요. 자, 야, 벌들이 지금 이제 날씨가 15도예요. 15도면 상당히 좀 쌀쌀한 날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구름도 많이 끼어 있고, 비가 이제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은 그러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벌들이 지금 화분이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벌이 오는 벌들마다 전부 다 사뿐히 내려앉지 않고 뚝뚝 떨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멀리서. 자, 그러면 떨어지는 애들은 꿀을 많이 가져오는 모습이 보여지는 거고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에 착륙판을 길게 놔뒀고요. 지금은 이제 이 바닥에 착륙판을 완전 밀어 놓은 상태입니다. 한여름에는 착륙판을 최대한도로 빼서 공기가 원활하게 이렇게 공기가 회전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었는데요. 저도 한번 두드려서 꿀이 얼마만큼 찼는가. 제가 올해, 이 통이 지금 상당히 긴 통이거든요. 10칸 이상이 될 거예요. 이 통에 꿀이 없다면 이 산에 있는 모든 통들은 제가 채밀을 하지 않겠습니다. 올해 제가 시청자 여러분에게 제일 먼저 이 통이 올해 고생을 많이 한 통이고요. 이렇게 이제 분봉이 3차 분봉이 나서 아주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했고요. 말벌들의 공격도 굉장히 심했던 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해 한번 시청자 여러분에게 이 통을 제일 먼저 한번 제가 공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 이렇게 이제 와본 것은 벌들의 활동이 어느 정도인가 이렇게 해서 이제 왔는데요. 요거는 이제 4호 통으로 이렇게 지정되어 있는 통이고요. 제가 두드려서 꿀이 있을까 없을까 한번 확인만 해 보겠습니다. 자, 있을까?
야, 꿀 다 들었네. 그냥 밑에, 아, 여기까지 꿀이 들었네. 여기까지. 이 위에, 아, 여기까지 꿀이 들었고, 위에나 밑에나 똑같네. 꿀이 잔뜩 들었네. 야, 근데 이제 맨 위에는 조금만 파먹었겠지? 이 위에는 한번 두드려 볼까? 여기도 아닌데? 아, 열어보면 틀리겠지만은, 자, 이 통이 좀 두드려 보니까 꿀이 많이 들은 것 같은, 그러한 지금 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야, 기대가 좀 되긴 되는, 네, 이 산에는 그 밀원이 상당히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통을 다른 곳보다는 이제 분봉을 받아서 이쪽으로 이제 여러 대를 옮겨 놨는데, 이제 한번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겠습니다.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 이 벌 채밀할 때 얘들 먹을 만큼의 통을 남겨놓고 갑니다. 꿀 충분히 먹을 만큼의 꿀을 남겨놓고 가고요. 제가 가져가는 꿀은 야들보다 조금 더 가져갑니다. 또 한 가지로 분봉을 낼 때 자연 분봉으로만 벌을 받아서 이렇게 키우고, 또 한 가지로 산에 들어오는 입주 벌들 관리만 해주는 건데요. 얘들도 지금 화분도 많이 들어오고 벌이 지금 들어오면서 뚝뚝 떨어집니다. 오늘이 10월 25일이에요. 자, 그럼 얘도 한번 제가 통을 한번 두드려서 벌이 얼마만큼 내려와 있는가 확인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동나무 환태통, 굉장히 내경이 30이고 외경은 굉장히 커요. 아름으로도 한 아름도 안 나눠질 정도로 큰 통이고요. 밑에 2, 3, 5 대박, 큰 대박을 하나 달려 있고요. 이 밑에는 좌대가 달려 있는데 벌이 어디까지 내려와 있을까요? 여기까지 내려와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번 제가 한번 열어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와, 벌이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와서 봉구를 틀었습니다. 이야. 근데 이제 얘들이 채밀 시기가 다가오게 되면 이 밑에 이 판이 상당히 지저분해져요. 왜 그러냐면 이 동그랗게 내려와 있었던 그 벌집이 온폭하게 이렇게 파입니다. 얘들이 파내고 그 안에 들어가서 활동할 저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 안에 들여다 보시면은 저 뒤쪽으로 지금 물이 줄줄 흐르고 있어요. 아직도. 그러면 뭐냐? 꿀이 지금 물꿀이 들어오는데 수분을 상당히 많이 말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판을 한번 빼볼게요. 자, 상륙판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자, 안에 물이 굉장히 많이 흘러요 지금. 자, 이 끄트머리에 이렇게 보면 이제 젖어서 이렇게 있죠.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는 얘들이 이제 이렇게 월동 준비에 들어가려고 파내는 건 아직 없습니다. 아직은 좀 조금 이른 것 같고요. 자, 바닥이 이제 이렇게 지저분하지도 않고 깨끗하거든요. 저 안에는 이제 물이 줄줄 흐르고, 자, 벌들이 이제 완전히 바닥을 내려와서 이렇게 이제 활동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자, 미안하다. 자, 미안, 미안. 아, 너 말벌은 또 뭐냐? 아이씨, 왜 와가지고 톡을 튀기는 거요? 에이씨. 자, 이렇게 이제 벌이 전부 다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통, 한 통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이제 제 구독자분들 저에게 전화를 <laughs> 걸어 주시는 분들께서는 아주 상당히 꿀을 많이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다 그래요. 만족을 느끼시고요. 아주 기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이 통도 이제 환태통인데요. 여기 올라와 보니까 벌이 활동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얘는 상당히 늦게 들어온 통인데, 얘는 좀 꿀이 이쪽은 덜 찬 것 같습니다. 얘는 뭐 이제 올해 채밀을 하지 않을 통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쭉 칸이 올라가게 되면, 자, 이 통도 상당히 통이 긴 통인데요. 얘도 벌들이 지금 움직이는 모습이 활발하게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얘도 한번 통을 한번 제가 두드려서 한번 해볼게요. 두드려 볼게요. 와, 오, 없다. 와, 꿀이 많이 찬 것 같은데. 그러면 얘는 이제 벌이 어디까지 내려와 있을까? 한번 열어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저는 뭐 이렇게 착륙판을 길게 얘들 이렇게 내려앉게 해놓고 말벌들하고 교전을 할 때 이렇게 해놓으니까 상당히 좋더라고요. 제가 이거 경험을 몇 년 동안 해보니까 좋은 게 뭐냐면, 일하는 벌들은 일을 하고요. 또 말벌들하고 경계를 해서 싸우는 벌들은 나와서 여기까지 나와서 여기까지도 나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 말벌이 이 안에 들어와서 벌을 못 잡아가요. 끄트머리에서만 맴돌고 들어오는 벌하고 싸우려고 들죠. 그럼 일하는 분들은 이 가까운 곳으로 해서 전부 다 들어오더라고요. 그런 그 저기를 가지고 있고요. 한여름에는 이 밑에 있는 이 착륙판을 최대한도로 빼줍니다.
공기가 순환될 수 있게끔 벌이 이 안에서 선풍질을 해서 뜨거운 바람을 내보내고, 또 한 가지로 뜨거운 바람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회전을 시켜서 내보내면 시원하겠죠. 그래서 저는 착륙판을 최대한 들어서 이렇게 해주고 벌을 키운다라는 거. 그래서 벌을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자, 물이 흥건하네, 물이. 자, 벌 한번 보세요. 자, 응? 어떻습니까? 바닥까지 다 내려왔죠? 이제 봉구를 완전히 틀고 있고요. 이제 벌들이 상당히 조용한 그런 저기를 하고 있는데, 뭐 손을 한번 집어넣어서 벌집이 여기까지 내려와 있는가? 벌집이 여기까지 다 내려와 있네. 여기까지 다 내려와 있어. 오케이, 알았다. 벌집 보이시죠? 자, 벌집 한번 보고 보이세요. 아직은 뭐 검은 빛이 안 나고 누런 빛이 나는 걸로 보면은 얘들이 아직도 이렇게 벌이 성충이 다 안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벌집이 보이시죠? 와. 네. 이래가지고 이제 저는 11월 중순경에 채밀을 할 겁니다. 벌들도 상당히 온순해요. 얘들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알았어. 미안, 미안. 미안하다. 자, 이렇게 벌을 제가 이제 키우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그 11월 중순경에 채밀할 때 시청자 여러분에게 한번 멋진 영상으로 공개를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이제 그 많은 분들 제가 이제 영상을 보게 되면 꿀이 없더라고요. 거의 꿀이 없는 통이 더 많고, 어떤 분은 뭐 8통 중 2개만 채밀을 하고 8통은 빈통이다. 어떤 분은 아예 뭐 전부 다가 빈집만 뜯어내는 모습. 그 벌들이 뭐 겨울에 뭐 잠을 하나도 안 자는데, 잠을 안 자는 벌들 충분히 먹을 거라도 남겨놓는 것이 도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최대한도로 욕심을 버리면 벌도 살고 또 한 가지로 그 이듬해 꿀도 많이 얻을 수 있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약초꾼 흑돼지는 이 토종벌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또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위에까지 올라가려니까 저 위에는 뭐 올라가나 마나, 저기 보이죠? 저기는 뭐 굉장히 꿀이 많이 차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참 오늘 참 날씨가 쌀쌀하네요. 자, 채밀을 앞두고 제가 이제 벌통을 이렇게 순회하는 것은, 이제 제가 이제 채밀하기 이제 하루나 이틀 전에 청계다리를 꽂아 놓을 거거든요. 청계다리 이제 꽂아 놓을 거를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올라왔는데, 와, 진짜, 와, 미끄러져. 아이고, 씨, 아유, 와, 진짜 이거. 자, 이 벌통도 한번 열어서 벌이 얼마만큼 내려와 있는가 제가 확인을 한번 해 볼게요. 자, 올해 채밀할 통이 몇 개나 되는가. 얘도 두드려 보니까 상당히 지금 대단합니다. 그런데 벌이 완전히 얘도 바닥까지 다 내려와 있습니다. 이야, 바닥까지 다 내려와 있고요. 아직까지도 뭐, 이제 이렇게 수분이 끄트머리 이렇게 막 흐르는 거 보니까 이제 꿀이 이제 수분을 말리는, 저 안에 물이 줄줄 흐르고 있네. 아직도 이제 꿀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 이제 이렇게 수분을 말리는 과정에서 물이 흘러내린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얘들도 이제 벌이 상당히 많이 내려와 있고, 얘들은 지금 올해 그 채밀을 할 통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얘들은 그 반은 얘들 먹잇감으로 남겨놓고요. 반은 제가 가져갈 겁니다. 자, 대단하죠? 으차. 으차. 자, 잘 있어. 아하. 자, 한번 두드려 보자. 아, 꿀이 잔뜩 찼네. 이 밑에 여기는 소리가 되면 틀리네. 오케이. 알았어. 자, 또 이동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채밀 시기를 이제 앞두고 벌통 점검을 나왔는데요. 몇 개를 이제 확인해 본 결과, 통을 두드려 보니까 좀 꿀은 그런 대로 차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실제로 열어보면은 틀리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오늘 같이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해보면 그래도 꿀은 찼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제가 이제 그 11월 달에 채밀하는 영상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토종꿀이란 어떠한 것인가, 어떻게 모아지는 것인가에 대하여 여러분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서 재미있게 한번 방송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제 약초꾼 흑돼지 방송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시청자 여러분과 재미있는 방송으로 만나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